신의 사랑한 예수, 복음의 그리스도, 오늘은 육십이 강입니다. 지난, 지난 시간에 의해서 오징어 게임을 계속 말씀해 볼까요? 희생의 오징어 게임, 또 다른 면으로 어, 협력의 오징어 게임. 그 오징어 게임의 키워드가 희생을, 누군가의 희생을 통해서 또 우리의 협력을 통해서 이렇게 에, 게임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 구슬치기 하나만 보더라도요, 구슬치기에서 주인공 기훈이, 그 이정재 영화 배우인가요? 주인공 기훈이 아무도 그 깐부죠. 노인과 같은 편을 먹으려 하지 않지만 기훈의 선택이 바로 그것을 보이는 거죠. 음. 이렇게 우리 모두는 오징어 게임에 열광하는 이유가 바로 이 오징어 게임 드라마에 나오는 게임들은 바로 힘과 규칙과 능력, 이걸 뛰어넘는 나 아닌 이웃을 도움으로써 헤쳐나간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이 전 세계 드라마 시장이 오징어 게임을 열광하는 데에서 저는 바로 어떻게 생각했냐면, 세상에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삶에 대한 희망을 바라보고 있는 것을 강하게 느꼈습니다. 열광했잖아요. 물론 이 드라마 안에서 벌어지는 사백오십육억 원, 이 상금을 따내기 위한 서바이벌 게임을 긍정하는 것은 아니에요. 근데 현실을 얘기하잖아요. 현실이 그런 게임이다. 서바이벌 게임이다. 죽고 죽이는 관계잖아요. 오징어 게임은 이 세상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실을 상징하고 비유해서 현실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 상징과 비유의 의미를 품고 있는 것이 게임이고 또 서바이벌로 이루어지는데, 드라마는 지금 세상에서 벌어지고 있는 그것을 고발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오징어 게임에서 발견할 수 있는 메시지는 다음과 같은 거라고 저는 이제 분석을 해보면, 최후의 승자 사백오십육 번, 재밌죠? 돈도 사백오십육억, 최후의 승자 번호도 사백오십육 번. 기훈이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은 뭘까요? 자기 힘만으로 결코 남을 수 없다는 점입니다. 다시 말하면 남을 위해 자기의 생명을 스스로 던지고 또 이용당해 던진 것 때문입니다. 거기 나오는 여성 주인공들 보면 강새벽이라고 한 그 배우도 나왔잖아요. 강새벽을 위해 던진 이백사십 번 지영의 스스로 선택한 죽음.
이 강새벽의 죽음뿐만 아니라 외국인 노동자 알리의 죽음, 또 어떤 면에서는 논개처럼 덕수를 끌어안고 몸을 던진 한 미녀의 죽음. 음, 우리 역사에서 많이 봤던 그런 죽음들이에요. 한국 역사에서 많이 봤던. 마지막 오징어 게임에서 역시 상우의 죽음. 내가 살기 위해서 이웃의 희생이 존재한다는 점도 메시지이죠. 이 영화의 메시지, 이 드라마의 메시지. 내가 살기, 지금까지 살았던 누군가의 희생을 통해서 살아왔다는 것을, 그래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도 그런 관점에서 사제생활을 쭉 돌아보면 내 주변에 많은 분들이 저를 위해 기도해 주셨고 희생해 주셨고 하는 걸 느낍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그런 마음으로 저도 계속 이런 내용들을 제가 유튜브에 알려드리고 또 알려드리고 기회만 된다면 그러한 음, 가치들을 나누고 싶어요. 음, 이런 죽음들을 말씀드린 대로 우리 역사에서 실제로 많은 경험한 것들이죠. 이처럼 오징어 게임이 세상에 던지고 있는 메시지는 아마도 권성, 권선징악이 아닌가. 이것은 한국 역사에서 살아 숨쉬어 왔던 실제 삶의 메시지고 억울한 사람들에게 희망을 선사하는 주제입니다. 심청전이 그런 거고 춘향전이 그런 거고 홍길동전이 뭐 또 그런 등등 같은 거죠. 저는 이 드라마에서 매우 진한 감동을 받은 죽음이 강새벽을 위해 구슬 던지기를 포기하는 친구 이백사십 번 지영의 선택이었고 거기서 눈물이 났습니다. 실제로. 누구는 이런 것들을 그저 눈물을 짜내게 하는 신파라고 할 수도 있었겠지만 결코 그게 아니라고 저는 봅니다. 그런 분들이 우리 역사에서 많았어요. 마음을 움직인 거죠. 마음을 움직인 겁니다. 그렇게 한 지영의 이유는 무엇일까요? 단순해요. 복잡하지 않습니다. 나는 없어. 이유가 없어. 이유가 있는 사람이 나가는 게 맞잖아. 어떤 이유? 살아남을 이유래요. 나는 없어 해서 나는 없어. 살아남을 이유가 없어. 살아남을 이유가 있는 사람이 나가는 게 맞잖아.
이런 대사 아닐까요? 그 게임장을 나가도 만나거나 갈 데가 없기 때문에 북에 있는 엄마와 보육원의 동생과 함께 제주도에 가고 싶다는 소박하지만 진심을 말하는 강새벽을 위해 구슬을 포기하는 지영의 따뜻한 마음이 자기 생명을 던져 새벽을 살리는 겁니다. 작은 예수예요. 여자 예수예요. 오징어 게임 전까지 일 위를 차지한 드라마는 오티스의 비밀 상담소였어요. 저도 이제 작년에는 드라마를 꽤 많이 봤어요. 이 드라마 오티스의 비밀 상담소가 아, 이게 이제 넷플릭스에서 일 등 했던 거죠. 그런데 이제 예, 오징어 게임 오니까 오징어 게임이 단연 일 등 됐는데 그 전까지 일 등 됐던 게 오티스의 비밀 상담소였어요. 이 드라마도 참 볼만했습니다. 이 드라마가 십 대 고등학생들의 성에 대한 솔직하고 현실적인 사람의 몸에 대한 것이라면 오징어 게임은 살아있는 따뜻한 사람의 마음에 대한 드라마다. 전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여기에는 사람에 대한 존중과 존엄이 존재합니다. 드라마의 형식이 서바이벌 게임, 곧 폭력과 살인의 공포 속에서 따뜻한 마음이 흐르고 있어요. 정이 흐르고 있어요. 인간의 마음에 따뜻함이 살아있다는 것은 이웃을 위해 몸을 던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도 세상에서 희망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을 저는 느낀 것이죠. 그런 점에서 이제 저는 이 신의 사랑한 예수, 어, 복음의 그리스도를 음, 백강 그리스도론으로 이제 계획을 했습니다만은, 어, 지금까지 제가 준비한 그 분량의 아, 한 몇 퍼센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까요? 아마도 대충 보면은 한 삼분의 일은 하-, 해드린 것 같아요. 삼분의 일. 삼분의 일 또는 이제 삼분의 일 정도 또는 오분의 이? 이 정도, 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음, 그, 그러다 보면 지금 벌써 이제 이게 육십 강이 넘었죠. 오늘 하는 이 강의 이제 육십이 강인데 아마도 한 백오십 강까지 갈까 하는 것 같아요. 백오십 강까지. 그 여러분들 복음, 복음의 예수 그리스도, 이 신의 사랑한 예수, 이, 이 부분을 만나면 우리 본당에서 어, 마르코 복음 그룹 성경도 있고, 이제 구월 수요일부터 팔 주 동안, 구월 달, 시월 달 팔 주 동안 에, 호주 시간으로 저녁 여덟 시 반부터 열 시까지, 한국 시간은 이제 한 시간 차이 나니까 일곱 시 반부터 아홉 시까지 이 말씀드린 이 성경, 제가 말씀드렸던 음, 이 뭡니까? 요한복음 이 책, 이 책 생명의 영 그리스도를 만나다 요한복음, 음, 이 책을 하나씩 하나씩, 또 어떤 면에서는 이 복음서의 그리스도론과는 좀 약간 더 어, 다양한 측면이 있어요. 어, 요한복음을 집중적으로 하니까 이 시간도 여러분 음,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복음의 그리스도론은 거의 한 백오십 강까지 갈 수 있어요. 백오십 강. 그래서 그런 점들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많은 분들 구독 좀 이렇게 해주시고, 음, 이 복음의 그리스도를 쭉 청강하시, 강의 들으시고, 나중에 이제 이게 다 원고입니다. 이게 다, <laughs> 다 이미 다 쓴 원고인데, <clears throat> 또 정리하고 정리하고 해서 요 책을 지금 제, 제 생각 이천이십사 년 정도, 내년까지 충분히 또 보고 또 보고 해서, 음, 아마 이 강의가 마무리되면서 이 책도 좀 나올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을 해보는데, 여러분들 복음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축복이 되기를 기도드리고, 또 이 강의를 위해서 기도 부탁드리고요. 또 많은 분들을 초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그리스도를 만나는 이 신이 사랑한 예수, 복음의 그리스도를 초대합니다. 많이 만나주시고 당연히 구독, 좋아요 이렇게 알려주시면, 그리고 구독 전파할 수 있도록 힘이 좀 생기거든요. 그러면 지금 우리 제 가톨릭 책방 구독자가 한 이천삼백 명 됩니다. 그래서 일 년에 한 칠백 명, 팔백 명 정도 이렇게 이제 구독자가, 그 정도는 아니겠다. 이제 앞으로 한 오백 명 정도만 생겨도 충분한데, 예. 저는 꾸준히 나갈 겁니다. 꾸준히 일 년에 한 이삼백 명씩, 십 년 하면 이만 명 되고요. 뭐 이십 년 하면 <laughs> 한 사만 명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저는 끊임없이 꾸준히 꾸준히 주님을 선포하는 이 일에, 예, 계속 걸어갈 것을 말씀드리면서 여러분의 기도와 성원으로 갈 수 있겠다고 봅니다. 기도 부탁드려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